투표를 다 하셨습니까?
경북 경남 울산 초대형 산불 피해 구제 및 지원 등을 위한 특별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 투표하던 중 충격 발언이 포착됐어.
경남 울산 초대형 산불 피해 구제 및 지원 등에 관한 특별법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? 투표를 다 하신 거예요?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재석 이백십팔 인 중 찬성 이백십삼 인, 기권 오 인으로서 경북, 경남, 울산 초대형 산불 피해 구제 및 지원 등을 위한 특별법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피해 주민 여러분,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
호남에는 불 안 나나? 피해 지역 주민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지원법 통과를 기다리고 있는 그 앞에서 어떻게 그런 망언을 할 수 있지? 재난 앞에서는 영남도 호남도 없어. 오직 고통받는 국민이 있을 뿐이야. 저 여자 국회의원 반드시 찾아내서 제명해야 해.